혼을 느꼈을 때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몇 가지의 그 의식과 감각이 있습니다. 혼을 느꼈을 때 내 안에서 이렇게 새롭게 솟아나는 감정이 뭐냐 하면은 존재 그 자체에 대한 감사함이 일어나요. 누가 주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샘솟는 걸 일어난다라고 하죠. 뭘 주고 받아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그냥 존재 그 자체에 대한 감사함이 일어난다면 혼의 감각이, 그 신성의 감각이 깨어났다라고 증거해도 좋습니다. 존재, 뭘 받아서, 잘해서, 대단해서 감사하고 훌륭하고 아름답고 위대한 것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만으로도 귀하고 감사함을 감정적으로 느꼈다면, 그 감사함을 일으킬 수 있다면 혼의 감각이 깨어 있는 거예요. 이 의식은요, 굉장히 높은 의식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밝은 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높고 밝은 의식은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유익합니다. 이 의식이 높고 밝다 보니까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관점도 그렇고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도 통찰력이 있어지는 거예요. 이 혼의 감각이 깨어있는 사람이 자신감을 가지잖아요. 이 자신감을 그 무엇도 그 누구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는 이 감각에서 올라오는 자신감이라면 이걸 누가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실패해도 성공해도 좌절하지 않고 자만하지 않을 수 있는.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힘있고 그리고 추진력 있고 용기 있고 그리고 통찰할 수 있는 정말로 큰 힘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신성의 감각은요, 첫 번째 자기 자신한테 유익하고요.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유익한 감각입니다. 그래서 이 혼의 감각이 깨어있는 사람, 신성의 감각이 있는 사람은요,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혼의 감각이 깨어 있으면요, 모든 생명이 연결되어 있는 그 감각도 느껴요.
내가 그냥 나 혼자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 존재와 존재가 다 기운으로, 에너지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걸, 그걸 정말 자각을 했기 때문에 누군가를 위한다, 봉사한다, 전한다, 이런 모든 것들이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자신을 위해서 한다라는 걸 알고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혼의 감각이 깨어 있다라는 건 좋은 영향력을 지속적으로 미칠 수 있는 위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정말로 중요하고 소중한 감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혼의 감각이, 이 신성의 감각이 깨어있는 사람들이 많아지잖아요. 인류 전체의 의식이 진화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생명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인류의 의식 전체가 영적인 진화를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세계 평화를 위한, 인류의 영적 진화를 위한 정말로 중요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의 이 신성의 감각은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감각입니다.